네, 안녕하십니까. 세브란스 병원 진단검사의학과 송재우입니다. 혈전은 이제 우리 몸에 상처가 나서 피가 날 때 혈관에 난 이제 구멍을 메우기 위해서 생기는 혈병 또는 우리나라 말로 하면은 피떡이라고 <laughs> 생각하시면 됩니다. 혈전이 실제로 우리 몸에 상처가 나서 지혈이 필요할 때 그 지혈이 필요한 장소에 생기면 이제 문제가 없지만, 자연적으로 형성이 되지 않아야 될 그 혈관 안에서 혈전이 형성이 되게 되면 혈관이 막혀가지고 뭐 우리 몸에 굉장히 안 좋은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 그런 걸 이제 혈전증이라고 합니다. 코로나 백신을 맞고 나서 굉장히 드물게 생기는 이제 부작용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대개 이제 백만 명에서 한 두 명에서 한 열 명 사이로 생기는 걸로 이제 알려져 있습니다. 다만 이제 그 혈전증을 치료하는 헤파린이란 약물이 있는데, 역설적으로 이 약물에 의해서 이제 혈전증이 오히려 발생하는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임상적으로 헤파린에 의해서 생기는 혈전증이랑 비슷한 양상을 보이기 때문에 예, 병리적으로도 비슷한 어떤 연결 고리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추측만 하고 있습니다. 물론 모든 약물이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치료에 따른 이익과 그 다음에 부작용에 따른 불이익을 저울질을 해봐야 되는 것이죠. 질병관리청에서도 이제 자료를 내놨습니다만, 그 연령별로 COVID nineteen 백신에 따른 어떤 예방 효과, 사망 그 예방 효과와 그 다음에 이제 백신에 의해서 생기는 혈전증에 의한 사망을 비교해 봤을 때 젊은 층 이상에서 그 백신을 투여함으로써 생기는 어떤 이제 사망 예방 효과가 훨씬 크다는 게 분석이 됐기 때문에, 이에 따르면은 이제 백신을 맞는 것이 부작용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그 이익이 크지 않을까, 이렇게 어, 생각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초기에 그 아스트라제네카 vaccination에 따른 그 혈전증으로 사망자 수가 많이 보고됐던 거는 혈전증의 병리 기전에 대한 아이디어가 거의 없는 상태에서 치료를 했기 때문에 사망자가 많았던 거고요. 하지만 지금은 이제 이런 어떤 전체적인 임상 진행 상황과 그 추측이지만 어떤 병리 기전에 대한 어떤 아이디어를 갖고 있기 때문에 아, 그에 따라서 치료를 하면은 뭐 이렇게 크게 사망률은 좀 이전처럼 높지 않, 않을 수도 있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혈전증에 대한 그 임상적 경험이 뭐 그나마 좀 쌓였기 때문에 치료 성적은 점점 좋아질 거로 이제, 어, 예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